일단 주문을 먼저 할까요? 전복 물회. 아, 네.
원장님 오늘 버섯 없는데 괜찮나요?
<laughs> 네. 이게 그 1인 3 그건가요? 감사합니다.
진짜로. 아, 원장님 이런 거는 제가 살면서 또 처음 먹어봅니다.
아, 저, 네?
원장님 뭐 기존세라는 단어 아시죠?
어떤 거요?
기존세. 요즘에 기가 존나 세다라는 신조어예요.
기존세 잘 몰라요. 아,
저는 원장님 봤을 때 약간 그런 걸 조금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원장님은 진짜 많은 분들을 만나잖아요.
음, 그쵸. 예.
무례한 사람들이 있을 때 원장님은 좀 어떻게 대하시는 편이세요?
네. 근데 이제 무례한 사람한테는 그 무례한 거에 대해서 바로 딱 스탑해 줄 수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제 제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간을 보면서 넘어오는 사람들이 저는 제일 싫거든요.
좀 무례한 사람 있을 때 원장님은 좀 바로바로 이렇게 하시는 편이세요?
네. 바로바로 하는 편이기는 한데 관계가 지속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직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가족일 수도 있고 좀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 상황에 따라서.
네, 상황에 따라서.
사람을 많이 만나면은 좀 무례한 사람을 보는 눈을 키우는 능력이 생기던가요, 원장님?
네. 그러니까 그게 어려워요.
아, 어려워요?
<laughs> 저희 이제 원장님들 이렇게 같이 모이면 얘기를 하는데 10년 차든 20년 차든 환자분을 대할 때나 뭐 직원을 대할 때 사람은 진짜 모르겠다.
아, 항상.
예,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, 조금씩의 선을 허용하면 안 되겠다. 그리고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면 선을 넘을까 말까 이런 간을 보지 않을 것 같아요. 예, 예.
경험상. 결국 그러면 나한테 무례하게 하는 거는 나를 만만하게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.
그러니까 상대의 잘못이겠지만 나에게 선이 있다는 걸 확실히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 보여준 나의 잘못도 있다.
근데 진짜 공감되는 게 사회초년생 때 항상 웃고 항상 다 참고 하는 게 좋을 것이다.
아, 음, 어, 네,
그래야만 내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아무도 그렇게 안 보더라고요. 무례하게 해도 되는 사람, 막 해도 되는 사람, 이렇게 각인이 되더라고요.
네, 그죠. 일찍 깨달으셨네요.
나름 좀 일찍 깨달아.
네.
나는 솔직하다, 가면을 쓰고 예의 없거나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
네. 아, 그쵸. 이게 누구한테 하느냐. 이게 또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. 내가 뭔가 약자인데 강자한테 너무 부당하게 대우를 받았다면 그거를 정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겠죠. 근데 뭔가 약자한테 그런 식으로 감정을 상하게 하거나 솔직함을 가장한 무례함을 얘기하는 거, 그거는 좀 나쁜 것 같아요. 네.
이제 심리학자들이 나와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침묵을 유지해라.
네.
그래서
아, 이런 것도 들은 적 있어요. 그렇게 말한 의미가 뭐냐? 물어보는 거. 예, 의미를 똑바로 말해라. 예, 저는 침묵보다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무슨 의미로 말하는 거지? 이렇게. 예, 좋은 것 같아요.
원장님 자주 하시는 <laughs> 건가요?
네.
원장님 앞에 있는 사람이 약간씩 막 넘을 듯 말 듯 하면서 넘어요. 그럼 원장님 어떻게 하세요?
네. 그냥 다음부터 안 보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원장님 이 집이 좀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입맛이 맞으시다니 다행이다.
사회생활하면서 이런 사람은 좀 걸러야 된다.
원칙이 없고 야금야금 선을 넘는 사람.
음.
싫어요.
아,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나요?
아, 있죠. <laughs> 있는 것 같아.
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?
네. 내가 항상 더 선을 지키고 예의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상대가 안 좋게 들어왔을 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서로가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저도 편하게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아, 이 말을 상대가 들었을 때 어떻게 느낄까? 이걸 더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남들도 나에게 그래줬으면 좋겠고 너무 가깝게만 지내는 게 꼭 좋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. 가족도 마찬가지고요.
아, 원장님 가족도요?
가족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?
그런 쪽에서는 좀 T력이 올라와야 좋을 것 같네요.
네, 그쵸. 그래도 F가 감싸고는 있어야 되나? <laughs>
근데 원장님 환자분들 아니면은 다 T 아니세요?
<laughs>
원장님 혹시 블랙카드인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